네, 다시 또 왔어요. 아, 여기 어떻게 하지? 아, 잠깐만요. 아, 이걸 어떻게 없앴나? 한번 해보죠, 뭐. 이건 이동이 안 되고, 두 개 이상은 못 밀고, 이렇게 해서 분명히 이 형은 어깨를 밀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어깨로 밀면 뱀으로 통과도 못하고 여기도 못 지나가고, 지금 길은 막혀있고. 아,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유일하게 움직이는 게 이거, 이거 하나거든요? 잠깐, 여기서 뱀으로 변신하고 점프도 안 되고, 바닥도 안 들어가고, 나갈 수도 없고. 어? 뱀으로 나갈 수 있네? 뱀으로 나오고, 여기 뭐 없고, 여기도 뭐 없고. 두 개 이상은 안 되고, 한 개는 어떻게 보인다? 이렇게도 안 되고, 아, 떨어지는 건 또 밀칠 수도 없고, 여기를 되지. 다시 한 번 더. 이거 보이는 게 이게 단데? 이렇게 칠한 것밖에 없는데. 일단 이렇게 켜놓고 다시 돌아가 볼게요. 반대쪽 깨볼게요, 이제.
빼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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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안에 뭐 있니? 안에 없고. 얘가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얘는 아무것도 안 하잖아. 얘는 구했고, 이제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점프가 되나? 뭐야, 안 되잖아. 자, 여기서 돌아갈 수도 없고, 여기서 일단 깨야 되는 건데, 다시 가볼게요. 아, 다시 한번 올라가 볼까? 아무것도 없잖아. 내려. 어, 뭐지? 그래, 그래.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야, 너 따라와. 제가 따라와야 되는 것 같긴 한데. 너 왜 안 따라와? 어, 그렇지. 야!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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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그렇지. 야, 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이 자식아. 들어가. 그래, 아. 얘랑 같이 가야 되는 거구나. 아, 이러니까 몰랐지. 안 되지. 으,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너 왜 거기로 갔니? 빨리 와. 아, 예.
자, 그 다음. 야, 이거 왜 안 따라와? 야, 왜 말을 안 해? 아, 그래. 아까 걔, 얘를 올려보내야 되는 거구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래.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이 멍청한. 오케이. 야, 야, 그 전에 그거부터 해줘야지. 아, 좀 보석, 보석 상자. 아, 이거 이제 건너간 거, 이 부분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 오! 아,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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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개구리로 변신해서 뱀. 아, 다시 개구리. 아, 개구리. 변, 뱀, 뱀, 뱀. 따라롱. 다시 사자. 밑으로 내려가라네. 근데 일단 밑으로 가볼까, 먼저. 잠깐. 일단 옆에 먼저 가봐야겠네. 가보자, 가보자. 오. 오, 야, 야, 야. 오. 오케이. 이제 떨어지면 되겠지. 아까 해골 없었으니까. 음. 자, 이제 내려갈게요. 와, 긴장돼, 씨. 오, 야, 왜? 아, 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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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 피 좋구요. 이 녀석 아까 박치기를 했다가 안 된 것 같은데.
자, 뱀뱀뱀뱀뱀. 다시 사자, 사자, 사자. 자, 후후후. 어, 뭔가 있다. 오케이, 아이스 신발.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부끄러운 신발 좋고요, 좋고요. 신발 갈아 신고. 얍. 잠깐 올라가야 되는데. 오잉? 아, 알았다. 이거 밟고 올라가는구나. 그 다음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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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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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됐다. 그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빨리 올라와. 오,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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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어, 뭐야, 뭐야. 가자. 사자, 사자. 자, 얼음 신발 얻었으니 이제 다시 여기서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